하셨다 하라. 아멘. 네, 이 시간 성도의 교제 나누기 원하는데요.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 바라보시면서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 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결단할 수 있음이 우리의 삶에 참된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안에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풍성한 기쁨과 평안이 넘쳐흐르는 시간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남자가 가정의 과반수를 넘어섰던 집안에서 20년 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생각과 관점은 전부 남자의 관점과 생각 안에서 결정되고 행동해왔던 것이죠. 근데 세월을 지나서 지금을 돌아보니 이제는 성비가 역전되어서 <laughs> 앞으로는 이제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해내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딸을 키우면서 가장 놀라웠던 순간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는 아이의 머리카락으로 수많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에 등원시키면서 찰랑거리던 머리카락으로 갔던 아이가 하원 시간만 되면 토끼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공주님으로 변하는 수많은 모양과 모습으로 돌아올 때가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정말 그 어린이집의 선생님들의 정성과 수고에 박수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저녁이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머리를 예쁘게 묶기 위해서 사용했던 수많은 머리끈들을 풀어내는 일들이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특히 저에게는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손으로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무줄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 머리카락이 뽑혀나오기 시작하고, 그제서야 제 잘못을 깨닫고 가위를 들려고 하면 이미 성이 가득 찬 아이는 고개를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더 엉키고 뽑히게 되는 머리카락이 더 많은 <laughs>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가만히 있어야 풀리는데 아이에게 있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 또한 어린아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살다가 보면 누구나 삶 속에 문제와 얽힌 매듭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자녀 문제나 생활의 어려움이나 건강의 문제, 그리고 마음의 염려와 두려움이라는 그 매듭 앞에 서게 되는 순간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매듭 앞에 서게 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조급해지고 불안해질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그 매듭을 풀기 위해서 이리저리 애씁니다. 이리저리 손도 대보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시도해보지만 오히려 더 복잡하게 얽히고 더 큰 염려와 문제 속에 빠지게 되는 것들을 삶 속에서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사실들을 경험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 또한 인생의 문제 앞에서 가만히 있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조급히 조급히 행하고 또 불안해서 자꾸 몸부림치는 순간들을 마주하다 보면 더 엉키고 더 꼬여버리게 되는 순간들을 마주하기 때문인 것이죠. 물에 빠진 사람을 구조하기 위해 다가갔더라도 그 구조자가 허우적거리고 있으면 모두가 위험에 빠지게 되는 순간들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이러한 몸부림의 순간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원북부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떠하신가요?
혹시 지금 인생에 이런저런 얽힌 매듭들 앞에서 몸부림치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다윗은 하나님 앞으로 성전을 짓기 위한 마음과 모습으로 나아옵니다. 그는 백향목 궁전에 살면서 하나님의 언약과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여전히 애굽을 탈출하면서 만들었던 그 성막 휘장 안에 있다는 사실이 마음의 큰 짐으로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박차를 가하고자 합니다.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고 빼앗긴 언약궤를 다시 되찾아왔으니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을 담아서 성전을 세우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행동에 제동을 거시고 다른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일을 통하여서 다윗을 마음속에 분주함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역대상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삶의 모든 분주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시냇가에 뿌리내리며 살아가는 인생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마음을 결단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하 7장과 같은 시간대를 공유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엘하 7장 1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아멘. 사무엘하 7장 그리고 역대상 17장에 이르기까지 다윗은 엄청난 인생의 풍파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섰을 때 그 모든 풍파가 지나가게 되고 평안함 안에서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도망과 전쟁 속에서 분주했던 시간들이 잠시 멈추어지고 나라는 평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 가운데에는 또 다른 일을 앞에 마음이 쏠려 있었던 것이죠. 사무엘하 7장 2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자신의 성전은 백향목으로 100가지의 향기가 나는 나무로 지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출애굽 그 가난하고 역경 속에 살아가던 그 시절과 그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다윗의 마음속에 큰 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의 마음은 또다시 분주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짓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대화를 바라보게 되면 한 가지 작은 문제점이 보이게 됩니다. 왕은 선지자 나단에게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나단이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죠. 우리 함께 역대상 17장 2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아멘. 나단은 지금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다윗과 이스라엘을 이끄신 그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담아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는 일에 같이 힘쓰기로 동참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결심 속에 빠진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과 함께 계획을 세우지만 정작 하나님의 뜻은 하나도 물어보지 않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나단은 모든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는 일에 동의하실 것이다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였지만 하나님께 뜻을 묻기보다 섣부르게 다윗의 뜻에 동의하면서 함께 그 일에 동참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왜 성전 건축을 원하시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장막이나 성막 안에 거하면서 장소의 제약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지방의 종교 문화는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는 그 세상의 신을 성전이나 신상을 제작하여서 그 안에 머물게 하면서 그 신의 능력을 사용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다윗이 그러한 뜻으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던 뜻은 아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성전 짓는 일을 멈추게 하심으로써 다른 고대 근동의 우상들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른 거짓된 우상들과는 다르게 성막과 장막 안에 거하시면서 늘 이스라엘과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고 싶었습니다. 가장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을 때, 이스라엘을 지킬 수 있을 때 하나님께 최고의 성전을 선물로 드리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에 담긴 일을 오히려 멈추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집을 향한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임에 확신하면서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기보다 급한 마음과 분주한 손으로 나아갈 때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한 계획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와 말씀으로 뜻을 물어보기보다 조급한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분명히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묻지 않은 채 일을 시작하려고 했던 것이죠. 삶의 자리 속에서, 나의 자녀의 문제 속에서, 직장에서의 그리고 또 앞으로의 미래의 문제 앞에서 때로는 교회 사역을 감당하는 순간에 있어서도 기도와 말씀보다 우리의 행동이 앞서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것이죠. 그 모든 일들이 선한 마음으로 시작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는 관계없이 흘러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떠올리게 됩니다. 삶 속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가장 어렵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성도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우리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원합니다. 우리 함께 역대상 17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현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는 목장에서 양을 치던 목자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를 이끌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셨습니다. 다윗은 이새의 가문의 장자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외형적인 조건이 부합한 자도 아니었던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선택되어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의 인생의 굴곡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를 향해 가든지 항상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늘 모든 대적과의 전투에 앞장서시면서 그 전투를 승리로 이끄신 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하고 있을 때에도 그 모든 전쟁의 순간 속에서도 여전히 그를 이끄셨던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더 큰 축복의 약속을 다윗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캄캄한 어둠과도 같았던 그 사사시대와 다르게 모든 대적을 이스라엘 발 앞에 엎드리게 하고 다윗의 씨를 통하여서 왕조를 세우고 이스라엘을 견고하게 세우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 다윗이 그렇게도 원했던 그 성전도 세울 수 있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이어서 13절과 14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은 이제 다윗에게 영원한 언약을 선포하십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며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는 말씀이신 것이죠. 이 말씀은 단순히 다윗의 시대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고 또한 솔로몬 시대의 성전 건축으로만 성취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영원한 약속은 솔로몬의 시대를 지나 분열 왕국의 시대를 지나고 점차 쇠락했던 그 모든 시기들을 지나서 소망이 끊어질 것 같았던 그 포로기도 지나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어져 왔으며, 그 약속은 구약의 시대를 지나서 다윗의 씨로 오신 왕, 영원히 통치하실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보여졌으며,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땅 성도들을 통하여서 여전히 살아 숨쉬며 영원히 능력이 있는 그 언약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예수님이 마음 안에 거하는 성도가, 예수님이 마음 안에 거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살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사울의 때와 다르게 그들의 실패가 올무가 되게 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실패가 있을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다윗을 세우시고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다윗은 자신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헌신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윗을 영원한 언약 안에 머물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는 것, 그 안에서 참된 평안과 자유를 얻게 하시는 것, 그 영원한 은혜 아래 하나님을 향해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이제 둘째가 생기면서 이제 이슈가 좀 생겼습니다. 지한이하고 둘이 붙어 있을 시간이 많아지는데요. 아내가 이제 새벽에 수유 타임을 담당하고 저는 지한이를 깨우고 아침을 먹이고 등원을 시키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을 잘 버티고 넘기고 있었는데 이제 미운 4살이 되다 보니 <laughs> 참 당황스럽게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번 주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일어나는 그 순간부터 짜증을 부리더니 밥을 먹을 때도 TV를 보여줄 때도 아이패드를 할 때도 옷을 입을 때도 나갈 때도 계속 짜증을 부리면서 싫다는 말을 반복하면서 계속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저도 결국 마음이 상하다 보니까 매일 옷을 입혀주고 신발도 신겨주고 안아서 등원버스 앞까지 데려다주던 그 길을 울면서 떼쓰고 막 안아달라는 그 아이를 보지도 않은 채 등원버스 타는 데까지 그냥 걸어가게 했습니다. 엉엉 울면서 안아달라는 말을 남긴 채 버스를 타고 떠난 지한이가 마음속에 콕 박혀서 하루 종일 내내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하필이면 또 그날이 수요일이어서 수요기도회까지 끝나고 이제 집에 가니 8시가 넘은 순간이어서 아, 지한이가 자나 하면서 지한이를 보러 갔는데 아직 깨어 있었습니다. 아내의 모습은 참 많이 힘들어 보였고요. 근데 그 지한이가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빠, 제가 짜증 부려서 죄송해요. <laughs> 이 말을 하면서 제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애교를 부리고 눈치를 보고 있는 모습을 <laughs> 아, 이게 감정이 주체가 안 되네요. <laughs> 예. <laughs> 애교를 부리고 눈치를 보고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네, 그 모습을 보니까 더 미안한 마음에 아무 말도 못 해주고 이렇게 안아줬던 기억이 납니다. 예. <laughs> 예. 휴, 네. <laughs> 지한이가 이제 계속 짜증을 부리면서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아빠가 이제 자기와 함께하지 않을까봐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날도 이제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laughs> 어이구 참, 네, <laughs> 예, 응원을 막 해주더라고요. 예, 근데 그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속에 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사랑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또 애쓰고 눈치를 보며 참아내던 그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인 것이죠. 수많은 얽힌 매듭을 보면서도 그렇습니다. 문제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죠. 내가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내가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 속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자신은 호화로운 궁전에 살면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작고 볼품없는 성막과 장막 안에 거주한다는 사실이 마음속에 불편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열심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윗의 인생을 덮으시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넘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 주시는 영원한 언약 아래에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열심보다 그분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신뢰하며 잠잠히 의지하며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나타난 다윗과 나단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성전을 짓는 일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열심에 대해서 멈춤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윗의 손으로 하나님께 성전을 세워드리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윗에게 더 크고 영원한 언약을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윗에게 더 크고 영원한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때로는 다윗과 같습니다. 삶의 문제와 매듭 앞에서 두려움과 불안을 숨기기에 분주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관계없이 나의 열심으로 살아내는 그 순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 우리를 향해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자리에 멈춰서서 지금까지 내가 이끈 길을 바라보라. 그리고 너를 위해 예비된 그 영원한 언약을 바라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은혜의 자리로 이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은혜 안에 잠잠히 머물고 뿌리 내리는 것이죠. 우리 함께 시편 1절 3절, 11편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며 또한 잎사귀가 마름을 걱정하지 않으며 그의 모든 일이 형통함을 믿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시냇가에 뿌리를 내리며 살아갈 때 우리는 마르지 않는 인생, 열매 맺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폭풍 같은 현실이 다가올 수 있고 불길 같은 시련이 우리를 태우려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이 시냇가이기에 나무는 또한 다시 양분을 빨아들여 새로운 싹을 틔우고 더 생명력 넘치는 나무로 자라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성도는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아둘람 굴 속에서도 광야 속에서도 사울을 피해 도망치던 그곳에서도 수많은 전쟁터에서 삶과 죽음의 순간 속에서도 또한 밧세바를 향한 죄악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리지 않고 붙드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성도의 삶 속에는 회복의 길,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우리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그 은혜의 자리에 뿌리 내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수원북부교회 모든 성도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